안녕하세요, 쿠닥입니다. 오늘은 이제 데바데를 사서 첫 플레이인데요. 한번 어떤 게임인지 좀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풍형 걸로 자주 보긴 했는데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기대가 좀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이 게임은 발전기를 돌려서 탈출을 하면 됩니다. 생존자는. 살인마는 근데 왜 이렇게 같이 돌려야 되나? 같이 돌리고 이렇게 발전기를 5개를 돌리고 탈출을 하면 되는데, 이거 왜 스킬 체크가 안 뜨는 거지? 아이고! 이렇게 스페이스를 실패하면은 안 됩니다. 이게 풍형이 하는 거 볼 때는 이렇게 어려 보이지 않았는데 막상 하니까 처음이라 그런지. 일단 우리 편 2명이 다쳤거든요. 그 아군을 치료해 줄 수가 있어요. 아! <laughs> 이거 지금 아주 안 좋거든요. 여기서 치료를 하면 안 됐었나?
아, 이게 큰일 났습니다. 우리가 지금 두 명이 누워가지고 아, 두근두근 소리가 났을 때 도망쳤어야 됐는데 일단 저 회복은 다 눌러놨거든요. 도망쳐야 될 것 같은데. 두근두근 소리 들리시죠? 괜찮습니다. 아, 이거 몸부림을 계속. 일단 제가 지금 처음 걸린 거예요. 그 다음에 저 살인마는 토구라고 부르더라고요. 뭐 도끼를 이제 던지는 살인마인데 일단 제가 한번 저를 살려줬는데 쉣. 저렇게 또 누웠어. 어떡하지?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맵도 잘 모르겠고. 근데 풍형이 저 사람 왜 저거 하지? 희망이 없다 생각한 건가? 난 빨리 발전기를 돌려야 될 것 같아. 돌리고 있던 게 있어. 왜 그래? 안돼. 또 누웠어. <laughs> 큰일 났다. 나 치료 어떻게 하는 거지? 쉣. 쉣! 우리 편 죽었어 왜? 돌려라 돌려. 아!
우리 편 희망이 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 한 명이 죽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총 3번 걸리면 죽거든요. 제가 지금 이번에 걸리면 두 번째인데, 아 이거 몸부림도 쳤어야 되는데 몸부림도 안 치고 있었네. 아, 두 번째부터는 이렇게 이 가시가 저를 찌르려고 계속 이렇게 하고, 저는 이제 뭐라 해야 되지, 이렇게 계속 저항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말을 하다가 <laughs> 스페이스를 한번 못 눌렀어요. 그러니까 바로 죽네. 이러면은 이제 저는 끝난 겁니다. 아, 생각만큼 쉽지가 않네. 제가 첫 판을 해본 거고요. 한번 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결과가 네, 그렇습니다.